당신의 피부 나이는 몇 살인가요? 한국 여성의 실제 피부 나이는 평균 나이보다 오 점 칠 살 더 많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면 피부 노화 속도를 이십사 퍼센트 늦출 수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 실내에 있어도 자외선 A는 창문을 뚫고 들어옵니다. 매일 아침 자외선 차단제는 무조건 발라야 해요. 피부보다 먼저 늙는 건 혈관입니다. 혈관 노화는 심혈관 질환뿐 아니라 피부 탄력, 뇌 건강에도 영향을 줘요. 매일 삼십 분 걷기만 해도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되고 혈압도 안정됩니다. 걷기는 최고의 안티에이징 운동이에요. 노화 유전자를 꺼라. 레스베라트롤은 노화 억제 유전자인 에스아이알티를 활성화시키는 물질로 알려져 있어요. 이 성분은 포도 껍질과 적포도주, 땅콩 껍질에 풍부해요. 하루에 적포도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식품으로 젊음을 챙기세요. 화장품 중 진짜 효과 있는 건? 안티에이징 화장품 중 레티놀 비타민 A는 주름 개선 효과가 입증된 몇 안 되는 성분입니다. 단 처음 사용할 땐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으니 밤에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의약품 안티에이징도 가능할까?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당뇨약으로 쓰이는 메트포르민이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있어요. 하지만 전문의 상담 없이 복용하면 위험합니다. 의약품 안티에이징은 의사의 처방이 기본입니다. 노화의 구십 퍼센트는 활성산소 때문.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과일 베리류는 매일 챙겨야 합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뇌세포 노화를 늦춘다는 과학적 연구도 있어요. 매일 한 컵의 컬러푸드, 젊음의 방패예요. 잘 자는 것도 안티에이징입니다. 하루 육 시간 미만 수면은 피부 재생력 사십 퍼센트 저하. 숙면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피부와 세포를 회복시켜요. 전자기기 멀리하고 십일 시 전에 자는 습관, 노화를 늦추는 첫걸음입니다. 노화를 막는 최고의 습관은 매일 한 잔의 따뜻한 물, 하루 삼십 분의 햇빛, 꾸준한 운동과 항산화 식단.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생체 나이를 칠 년 이상 늦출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에게 젊음을 가져다 줄 거예요.